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정말이지 개탄스러운 비극이 벌어졌구나. 메비우스 특전대가 연구시설을 점령해서 괴물들을 만들어낸다. 그들의 시험 생산용 전쟁기계 발리우스를 사용하면 혼종을 제거할 수 있다. 부품을 모아서 기계를 가동하라. 서둘러야 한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죽음의 함대의 힘을 보아라.
하고 싶은 말이야.
테라키사. 너무 쉽겠는걸.
리칸 저키샤. 학살을 시작한다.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압박이 느껴지는군. 이 망할 혼종을 처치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학살을 시작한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자원을 말해라. 내 바람대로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날 뭐냐? 나의 의지대로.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나의 군주에게 내 검이 적수를 만났다.
나쁘지 않은 명령이군.
발리우스가 절반 정도 준비되었다. 계속해라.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우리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아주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하는군. 이제 부품이 다 모였다. 사전 진단을 수행한다. 금방 끝날 거다.
군주에게 날 어떻게 내 검이 적수를 만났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연구 완료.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당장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내 군주에게
여기는 데이비스 장군이다. 발리우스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그리 될 것이다.
학살을 시작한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날 어떻게 섬겨? 군주에게
수용소가 붕괴된다. 본종을 향해 사격 개시! 메비우스 특전대는 포기할 줄을 모르고 우리가 최고의 실험체를 제거했는데 놈들은 아직 연구를 계속할 생각인 모양이다. 저 열차가 목적지에 도달하지 못하게 하라. 알겠나?
모두가 굴복하리라. 죽어라.
죽어라.
대상 처치 완료. 이제 발리우스가 다시 싸울 수 있게 수리하겠다. 열차는 파괴되어 스캔 결과 생존자가 확인되지 않는다. 메비우스 놈들은 악행에 대한 죄값을 치르며 썩어갈 것이다. 앞서 발리우스가 상당히 손상되었다. 가서 부품을 모아와라.
난 침략자에겐 관대하지 않지. 적들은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것이다. 곧 낭비하지 마라. 승천의 사슬에 따라 말해라. 당장.
업그레이드 완료.
적의 생체는 우리의 자원이다.
죽음의 함대다. 나를 기다리는 건 오로지 파괴뿐. 내 검이 적수를 만났다. 원하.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그림자의 빛이. 사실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군주에게 무슨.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적이 기절했다. 지금 쳐라!
군주에게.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내 목숨을 군주님께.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 되니. 적에게 은폐 유닛이 있다. 함지기를 사용해.
메비우스의 승리가 임박했다. 어서 가라! 가!
날 어떻게 오로지 파괴뿐. 내가 물론 내 시간이 말해라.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한 당신자의 당신의 생명력을 아주 좋은.
중간 지점을 통과해. 발리우스가 완성되어 가고 있군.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목숨을 군주님께. 뭐냐? 군주의 적대적 병력이 접근한다. 부숴버려라. 물론 날 어떻게 섬기겠느냐.
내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 게 제일.
뭐냐? 죽음의 함대가 내 목숨을 군주님.
때가 왔다.
말해라. 당장.
연구 완료.
두 번째 열차가 접근하는 것을 감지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어서 저 열차에 대한 공격을 시작하라.
내가 각 군주에게 무슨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적을 기다리는 에너지 파괴. 숨기겠
군주님께 충성.
될 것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나의 의지는 강철과
군주에게 무슨
정말이지 극도로 만족스러운 경험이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자, 잘 봐라. 부품이 모여 출격 준비가 끝났다. 발리우스를 출격시키기 위한 최종 준비에 돌입한다. 조만간 전장에서 만나자.
네 청원을 말해라. 이 멍청한 적들이 내 기지를 노리고 있다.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군주에게
나의 의지는 강철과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뭐 내가 내 시간을 당신 내가 살 수 있도록. 내 목숨은 군주님.
출격 준비 완료. 곤종의 수용소로 접근하겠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말해라, 당장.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용소를 파괴. 곤종 목표 확인.
죽음의 함대 모두가 굴복하리라. 죽어라. 죽어라.
승리에는 대가가 따른다, 사령관. 발리우스를 손봐야 하겠다.
적군이 우리 기지로 이동한다. 어우, 어리석은 것들 같으니.
전투가 힘들었던 탓에 발리우스의 부품이 필요하다. 발리우스의 부품을 절반 정도 모았다.
안락사지. 달단대 전사란 적에게 쓰러지다니. 다시 살아나면 내 손에 죽을 것이다. 내가 감시할 죽음의 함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 이 결정에 동의한다.
죽음도 날 막지 못해.
아군 전사들이 동맹
내 목숨은
교전 중입니다.
적이 기절했다. 지금 공격해라.
내 시간을 난 내 무슨 일이냐?
필요한 제작 재료가 모두 모였다. 협력해준 것을 감사한다. 전투 시스템이 가동되었다. 안전검사가 아직 진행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라.
내 바람대로 말해라. 군주에게 무슨 일이냐? 물론 내가 왔다. 날 어떻게 섬기겠느냐?
내 목숨을 군주님께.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군주님의 적을
본종 수용소를 식별했다. 발리우스가 간다.
사슴 뭐 말해라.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이 청원을 말해.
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
군주에게
우리는 힘의 화신이다. 원한다면 어려.
물론 내가 필요하니 말.
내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 게 좋을 거다.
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
수용소가 파괴되었다. 본종에 공격을 집중해라. 저 더러운 외계인들을 제거했다. 병사들이여, 너희에게 찬.